아니, 노말틱님, 해킹은 도대체 왜하는 거예요? 그놈의 해킹 안 하면은 이 세상 온전히 너무나 안전해질 텐데 그놈의 해킹이 문제인데 왜 해킹을 자꾸 하는 겁니까? 네? 안녕하세요, 노말틱입니다. 이런 질문을 제 유튜브 채널에 남겨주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. 과연 노말틱은, 그리고 과연 많은 보안 전문가들은 왜 해킹을 하는 것일까? 라는 주제입니다. 일반인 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자, 이 해킹이 문제인데 모두 다 해킹을 하지 않으면 이 세상은 정말 안전하지 않을까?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요, 공격자가 해킹을 하지 않는다. 그래, 나쁜 사람이 없으면 이 세상에 해킹을 할 이유도 없을 거고 보안 전문가도 없을 겁니다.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 범죄, 폭력 이런 게 존재하지 않는다면, 그걸 행사하는 사람이 없다면 그거에 대해서 대응하는 경찰이나 법도 필요가 없겠죠. 보안 전문가가 해킹을 하는 이유는 바로 돈 때문입니다. 장난이고요. 자, 이 해킹을 하는 이유는 돈이 되기 때문이죠. 고객사에서는요, 이 보안 전문가들에게 우리 시스템 좀 해킹해 주세요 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보안 전문가들은 해킹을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의아한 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자, 왜 그러면 그 많은 고객들이 우리 시스템을 해킹해 주세요 라고 막 열을 내는 걸까요? 그리고 돈을 쓰는 것일까요? 자, 그 이유는요, 보안 전문가들 혹은 해커들이 그 시스템을, 고객사 시스템을 해킹합니다. 바로 모의 해킹이라고 하죠. 가상으로 실제로 악의적인 행위를 하기 전까지 그 시스템을 탈취하거나 권한을 이용하거나 이런 등등의 해킹을 직접 공격자 입장에서 해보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거기에서 뭐가 발견될까요? 바로 취약점이 발견됩니다. 자, 그 취약점을 사전에 제거하는 게 사실 목적인 거죠. 진짜 공격자, 나쁜 놈, 나쁜 해커들이 그 취약점을 이용하고 악용하기 전에 그 취약점을 없애자라는 게 취지인 겁니다. 그래서 기업들은 거기에 돈을 쓰는 거고요. 모의 해킹뿐만 아니라 bug bounty 제도라는 게 있는데, 자, 많은 이 세상의 해커 여러분들, 자, 우리 시스템을 해킹해 주세요. 자, 취약점 찾는 대로 제가 돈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말이죠.
그 정도로 이 많은 기업들은 자신들의 시스템을 안전하게 구축하기를 원하고요. 또 거기에 발생되는 취약점을 공격자가 악용하기 전에 없애고 싶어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도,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보안 전문가들 그리고 많은 화이트 해커분들이 취약점을 연구하고 취약점을 찾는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즉, 보안 전문가, 화이트 해커들은 이런 목적으로 해킹을 하고 있습니다.